요리다나와 중식조리기능사.
유니짜장 요구사항입니다. 첫 번째, 춘장은 기름에 볶아서 사용해주세요. 두 번째, 양파, 호박은 0.5 곱하기 0.5cm 정도의 크기의 네모꼴로 썰어주세요. 세 번째, 중화면은 끓는 물에 삶아 찬물에 헹군 후 데쳐 사용해주세요. 네 번째, 삶은 면에 짜장 소스를 부어 오이채를 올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요리다나와 셰푼입니다. 오늘은 중식조리기능사 메뉴 중에 유니 짜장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과정은요, 저는 춘장을 먼저 한번 볶아보도록 할게요. 팬에 기름, 식용유 3큰술 정도를 넣어주시고요. 3큰술가량의 춘장을 넣어서 볶아주겠습니다. 자, 춘장을 볶을 때 유의하셔야 될 점은 팬이 좀 뜨거워지면 바로 약하게 불을 좀 줄여주셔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춘장도 탈 수 있기 때문에요, 약불로 이렇게 이제 줄여서 서서히 볶아주겠습니다. 오랜 시간 볶지 않으셔도 되세요. 자, 이렇게 이제 춘장이 볶아졌으면 그릇에 담아서 준비를 해놓을게요. 그대로 그릇에 담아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과정은요, 이제 자장면, 면 삶을 물을 준비해 볼게요. 자, 냄비에 적당한 물을 넣어서 끓여주시고요. 자, 면을 끓이는 동안에 저는 야채 손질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은 생강 다져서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생강을 이렇게 으깨서 다질 수도 있고, 이렇게 채 썰어서 다져서 사용해 주실 수도 있겠죠. 자, 다음으로는 양파를 한번 썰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0.5cm 정도 간격으로 썰어서 네모난 사이즈로 맞춰서 썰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썰지 마시고 끝에를 조금 남겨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반대로 돌려서 다시 한번 작은 사각형 느낌이 나오도록 썰어줄게요. 자, 다음으로는 애호박입니다. 호박도 마찬가지로 0.5 사이즈, 0.5 사이즈의 사각형으로 썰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먼저 편을 좀 썰어줄게요. 자, 편썬 호박을 다시 한번 0.5 사이즈로 맞춰서 채 형태로 먼저 썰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썰어진 애호박은 다시 돌려서 0.5cm 정도 맞춰서 썰어줄게요.
자, 다음으로 오이를 한번 썰어볼 텐데요. 자, 오이는 대략 5에서 6cm 정도 채를 한번 썰어주시고요. 여러분들 가운데 심지 있죠? 이 부분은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세요. 그래서 채를 좀 일정하게 맞춰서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짜장면 완성하고 위에 올려질 오이를 채 썰어서 준비를 해줄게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요, 야채 손질이 끝났고요. 이제 물이 끓었으니까 면을 한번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끓는 물에 약간의 소금을 좀 넣어서 이제 면을 좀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면을 넣어서 삶아볼게요. 자, 면을 넣고 물이 이렇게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대략 3분가량을 삶아주신다고 생각하시고 면을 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면을 약간 뜯어서 찬물에 좀 헹궈보세요. 헹구신 다음에 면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를 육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체에 받쳐서 면을 찬물에다가 빡빡 씻어줄게요. 자, 바락바락 문질러서 헹궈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선 1차적으로 준비를 해주고요. 이제 면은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면 삶을 때는 미리 삶아 놓지 마시고요. 면이 불기 때문에요. 마지막쯤에 삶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는 짜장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팬에 식용유 2큰술가량을 넣어서 준비된 야채를 먼저 좀 볶아줄 건데요. 자, 여기에 먼저 다진 생강을 먼저 넣어서 볶아주겠습니다. 자, 여기에 갈아진 고기, 다진 고기 같은 형태의 갈아진 고기 넣어서 볶아주고요. 고기를 잘게 좀 풀어가면서 볶아주세요. 자, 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여기에 청주 1큰술, 간장 1큰술을 넣어서 볶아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준비된 야채를 양파와 애호박을 넣어서 볶아줄게요. 자, 충분히 볶아진 야채, 볶아놓은 춘장 있죠? 기름기를 제거해서 춘장을 넣어서 혼합이 되도록 볶아주세요.
자, 여기에 물 한 컵을 넣어서 소스로 만들어 줄게요. 자, 여기 들어가는 재료로는 설탕 한 큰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짜장 소스가 끓고 있는 동안에 전분물을 한번 만들어서 이제 농도를 내줄 건데요. 전분가루 2큰술에 물 2큰술 섞어서 물전분을 좀 만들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유의하셔야 될 점은 많이 넣지 마시고 저어가면서 소량씩 넣어주세요. 농도를 보면서 물전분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어가면서 조금씩 넣어가면서 농도를 봐주세요. 자, 이렇게 걸쭉한 형태의 소스가 됐으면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작은술 넣어서 마무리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 과정인데요. 요구사항에 나와 있는 대로 면을 다시 한번 물에다 한번 데쳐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물 끓이실 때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물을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소량만 넣어서 끓이시고, 여기다가 물이 끓으면 면을 살짝만 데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끓으면 이제 삶아놓은 면을 한번 넣어서 가볍게 데치는 느낌으로 살짝 넣었다 빼겠습니다. 체에 맞춰서 물기를 확실하게 제거한 다음에 그릇에 좀 담아줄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데쳐진 면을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자, 준비해 놓은 소스를 면 위에다가 고르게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이채를 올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메뉴 유니짜장면 완성!